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사랑하는 자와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미워하는 자, 하나님이 그 자기 백성을 위하여서 미워하는 자의 모습으로 선택되어져 있는 자들, 그 에서라는 이름 아래에서 드러나는, 그래서 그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지 않는, 그래서 그 인생들의 자락이 이방 여인의 자락 아래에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함께 이어지는 그 가계의 자락으로 들어오지 않는 자기 욕심과 자기 탐욕과 자기 정욕이 거기에 머물러져 있는, 그러하기에 그 장자의 자리를, 그 장자의 직분을 그 배고픔의 자락 아래에서 그 육신을 위하여서 드러내는 그 모습과 맞바꿔내는, 맞바꿀 수밖에 없는, 바꿔 먹어도 얼마든지 그 스스로가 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자, 단지 그 장자가 가져야 될 그 축복권, 그 장자가 받아야 될 그 축복의 자리, 스스로의 욕심이 마찬가지로 거기에 들어져 있는 그 장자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드러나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일말의 재고도 하지 않는, 어떤 것으로도 생각하지 않고 자기 탐욕, 장자로서 내가 누려야 될, 장자로서 내가 가져야 될 그 탐욕의 모습만이 존재하는 그 에서의 자락, 그게 하나님이 선택하신 미워하시는 자의 모습이라고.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그 사랑의 기준을, 그 사랑의 판별의 모습을 그 스스로의 기준과 그 스스로의 중심이 되어져서 나누려고 하는 자, 그 가치 판단의 체계를, 하나님이 내게 해주신 그 사랑의 모습을 그렇게 스스로들이 자로잰 자, 스스로들이 측량하는 자, 스스로들이 판별하는 자, 옳고 그름의 자락을, 그게 피조물의 자락이 아니라고요. 창조주의 손길 아래에서 창조되어져 있는 피조물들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피조물들의 입 밖에서 나올 수 있는 말이 아니라고요. 그렇게 말하는 자들, 그렇게 원하는 자들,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 나를 이렇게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그렇게 해주셔야 내가 그 사랑받은 자의 모습이 맞습니다. 내게 언제 어떻게 사랑을 해주셔서 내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되어져 있는데 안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그렇게 아무리 다수의 모습들이, 다수의 무리들이 대세가 되어져서 한판 승부를 거기에서 벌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보시지 않는다고요.
그 다수의 모습이, 무수한 자들의 모습이 광야에서 죽었단 말입니다. 그 무수한 자들의 모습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라고요. 자기 백성의 자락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기 백성의 자락은 하나님의 토기장이 그 모습 아래에서 빚어내신 그 피조물들의 모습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덧입혀진 자들의 모습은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는 게 아니라고요. 에베소서 1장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전하여지는 이 복음의 일꾼 되어져 있는 그 바울의 모습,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어져 있는 이 바울, 바로 우리 성도들 하나님 앞에서 부름받아 나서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바로 이 모습, 우리 성도들의 자리를 잊지 마시라고요. 우리는 그 사랑 안에 있는 자들이라고요. 먼저 예수가 하신, 먼저 예수가 지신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의 그 그늘 아래 우리는 있다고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리스도 안에서라고요. 하늘의 그 아버지께서 그 하늘의 뜻, 아버지의 마음이, 아버지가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들이 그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아들됨의 자리가 되어지는 그 아들의 모습으로 우리를 보시는 그 의인의 자락, 그 심판 때 심판의 자락 앞에서 그 의인으로 드러나는 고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만물이 그 안에 되어져 있는 창세전에 그 창조주의 모습 아래서 우리가 살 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안에서 그 그늘 아래서 예수 안에서 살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 그 우리의 택한 바의 모습이 무엇을요? 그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거룩하고 흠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그 창세 전에 그 창조주의 그 손길 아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가 그 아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다고요. 하나님께서 여기서 내가 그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 아래서 그 피뿌림으로 내가 그 아들들이, 내가 그 하나님의 그 아들들의 모습이 되게끔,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회복되어진 자가 되게끔 하나님이 하셨다고요. 그 예정하심에, 그 택하심의 자락 아래에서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 되신 그 예수의 모습도 오직 한 분이신, 우리는 그 하나의 그 아버지의 그 아들들이라고요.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핏값으로 다 치러내신 것을 우리는 거저받은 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피로 말미암아 죽음이 넘어가는, 이 피로 말미암아 그 죄 사함이 되어져 있는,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를 어겨버렸던, 그 하나님과의 그 안식이 파괴되어져 버렸던 그 죄, 우리는 이 죄의 사함을, 용서함을 그 그리스도의 피로, 그 아버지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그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 죽게끔 만들어내시는 그 하나님의 기뻐하심의 모습, 그 화목의 자리로 이끌고 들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기뻐하심의 모습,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우리 성도들은 이걸 입은 자라고요. 이 은혜의 혜택을 우리 성도들은 다 받은 자라고요. 그러니 제발 딴 길로 가지 마시라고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그 문설주의 자락 아래서 죽음이 넘어간 자, 그렇게 그 피가 발려져 있는 그 문을 열고 살아나온 자, 성도의 모습을 잊지 마시라고요. 예수라는 울타리로, 예수라는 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자리가 칠해져 있을 때 그 방주의 자락 아래에서 그 죄가 안에서도 밖에서도 어떠한 것으로도 틈탈 수 없도록 칠해져 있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임을, 그 죄 사함, 그 피로 말미암아 그 죄 사함 받은 자 우리 성도들 잊지 마시라고요. 우리는 여기에서 살아나온 자들이라고요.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기다려라. 반드시 성령이 가고 그 성령으로 너희들이 이 모든 말씀의 자락들이 다 깨닫게 되어지는, 이 땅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말씀의 자락들이 너희들이 다 알게끔 되어지는, 기다려라. 그리고 그 세워지는 교회에서 하나의 말씀, 그 하나의 복음으로 너희들이 그 모든 것을 알아듣고 깨달아라. 그래서 그 수가 날로 더해지는, 이게 그 어떤 부흥의 자락으로 말하는 것이 인간의 능력과 인간의 모습으로 그들이 보이고 자랑하는 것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라고요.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는 자에게 약속하신 것을 주시고 약속하신 그 성령이 오셔서 그때의 그 땅에 그 자리에서 벌어졌던 그 교회의 시작의 모습에 그 부흥의 자리가 어떤 것이었는지 우리 성도들은 말씀의 자락 아래에서 잊지 마시라고요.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가 되어지는, 이게 맞는 건데요, 저게 맞는 건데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요, 저렇게 해야 되는 건데요, 이 시스템이, 이 제도가, 이 방식이, 이 프로그램이 아니라고요. 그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어지는 그 십자가 하나로 다 묶여지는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피조물의 자락들이 어떻게 어떻게 아니라고요. 그 하나님의 예정하시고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의 자락 아래에서 이 카이로스의 그 십자가의 때를 우리가 지나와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이 되어져 있는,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예정을 입어 그 기업이 되어져 있는 우리 성도는 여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무엇을요? 왜요? 피조물의 자락은 거기 있는 게 아니라고요. 피조물의 자락은 여기에 있단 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 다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되어지는 그 예정하신 자, 그 택하신 바의 자리 아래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게 교회라고요. 이게 교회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의 말씀에 우리 성도들이 아멘할 자리가 바로 여기라고요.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무리 무수하고 아무리 많은 자가 있어도 필요 없다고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져 있는 그 진리의 말씀으로 그 구원의 복음을 들은 자로 예수 믿는 그 일, 그 예수를 향한 그 믿음의 그 자락, 그 약속의 성령으로 약속하신 그 성령의 자락으로 성도된 바, 교회되어진 바, 그 에클레시아가 선포되어져 있고 그 에클레시아가 지어지는 바로 거기에 인치심을 받은 자, 우리는 예수라는 그 보증서를 받았다고요. 우리는 그 예수의 그 보증으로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그 아들의 모습으로 서는 자, 그 피조물의 자락을 그렇게 사랑하시는 그 피조물의 모습을 그렇게 빚어내시는 그 하나님의 자리, 우리 성도들은 잊지 마시라고요. 우리 성도들의 자리는 그 자리, 그 모습, 그 하나님이 빚어내신 바로 그 자리에 그렇게 있어야 함을. 로마서 9장 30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이 복음을 쫓아 드러난, 이제 이 복음에 흘러나오고 이 복음에 전해진 모든 것으로 성도되어져 있는 우리 자신들의 모습임을, 이 우리 자신들이 드러나야 될 그 의의 자리를, 그 의인의 모습을, 그 의로 심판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판자의 모습을 우리 성도들은 여기에서 잊지 마시라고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돈봉투의 행위의 자락 아래에서 주여 주여 부른다고, 싸울 곳이 없도록 부으라고, 그렇게 주신다고, 그렇게 하라고, 그 행위의 모습으로 그 지갑의 무게대로 그 지갑에 들어있는 그 돈을 빼내는 그 모습으로 1,000원짜리는 안 돼요, 안 돼요, 1,000원짜리만 쏙쏙 집어내는 곧따위 실력, 곧따위 능력을 가진 자 안 돼요, 안 돼요. 네 신앙의 경륜에 10년, 20년, 30년의 자락 아래에서 이 교회를, 이 예배를, 이 모든 것들의 행사들이 지어질 때에 너는 무엇을 했느냐? 너는 어떤 일을 했느냐? 너는 어떤 행위의 자락 아래에서 네 모습이 드러났느냐? 너의 그 행위의 자락대로 네가 판별과 분별과 구분되어지는 너의 모습이 거기 있다고, 너의 상급이 거기에 있다고. 아니라고요. 그 행위에 남는 자, 그 행위로 드러내는 자, 그 행위로 보이려고 하는 자, 그것이 그 부딪힐 돌에 부딪히게 되어지는 네 행위의 모습으로, 행위 구원의 자락으로 너의 그 모습이 하나하나가 찰 때마다 그 에버리지가 올라가는, 너의 그 점수가 한 점 한 점이 꽉 차여서 네가 그 만족되어지는 점수가 되어져서 네 구원에 이르게 되는, 아니라고요. 예수 믿는 바로 그 믿음, 율법을 지킨다라고 하는 그 613가지의 그 자락자락들, 또한 그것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어서 더욱더 인간들이 세분화시켜서 하나님을 내가 더 잘 섬기겠습니다 이 모습으로 드러난 그 바리새인들이, 그 사람들이 다니는 그 큰 길 큰 자락 아래에서, 그 중심의 자락 아래에서 스스로를 외치고 있는, 스스로를 드러내고 있는 곧따위 그 행위의 모습 아니라고요. 그 곧따위 행위의 모습으로 네가 잘 살고 내가 부자 되었다고 내가 복받았다라고 그게 그 부딪힐 돌에 부딪히게 되는, 그 부딪힐 돌에 부딪히고 그 돌에 짓이겨져서 산산이 부서져서 박살이나 가루가 되어지는 곧따위 일이라고요. 의의 법의 자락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따라가지 않고 그 율법에 이르러서 율법의 모습으로, 주일 성수의 모습으로 십일조의 헌금의 충성과 헌신과 봉사의 희생의 자락 아래서 내가 찬양대, 찬양단, 내가 안내하고 식사, 봉사, 그리고 교사, 악기 연주, 반주하는 자, 무수한 자랑, 무수한 모습으로 내가 곳곳에 포진되어져 있는 자리에 내 이름 석자를 거기에다 걸어놓고서는 내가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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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한 단계 한 단계 더 위로 올라가는, 아니라고요. 새로운 율법의 자락으로 스스로들이 만들어서 그 율법을 지켜낸 자, 그 율법을 지켜내면서 그 출석부의 체크를 목사 눈동자 아래서 왔구나 왔구나 왔구나, 저 여기 있는데요, 저 여기 있는데요, 사람의 눈동자 아래에서 드러내려고 하는, 만족하려고 하는, 보여지려고 하는 그따위 행태 아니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그 십자가로 완성하신 그 율법, 우리는 그걸 가지고 그 길 따라가는 거라고요. 그들의 행위대로 지키려고 하는 그 율법의 자락이 아니라 더 잘 지키겠다라고 세분화시켜 놓은 그 율법의 자락이 아니라, 그렇게 내 행위를 의지하는 우리 모습이 아니라 행위 구원의 자락은 어디에도 드러날 수 없다고요. 믿음 없이는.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반석의 자리가, 이 반석의 모습이 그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의 모습으로 우리 성도들은 얼마나 거기에 부딪히시느냐고요. 얼마나 거기에 내던져지시느냐 말입니다. 주일 성수라고 교회 가서 예배 드린다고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저녁 예배, 그렇게 모든 것을 내가 다 드리는 자의 모습으로 내가 여기 있다라고. 그런데 그 모습이 무엇을요? 그 거치는 그 바위에, 그 걸림돌에, 그 예수라는 반석에 내동댕이 쳐져서 박살이 나는 자의 모습이라고요. 예수 믿는 믿음을 똑바로 하시란 말입니다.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냐고요? 어떻게 나의 사랑의 모습을 드러내시느냐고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선택하셨는지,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기 위하여서 그 미워하시는 자의 모습을 어떻게 철저하게 미워하시는지 똑바로 보시라고요. 십자가에 두 강도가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끝까지 그 한편 강도를 살리기 위하여서 끝까지 그 한편 강도의 생명을 불쌍히 여기셔서 긍휼히 여기셔서 살리고자 하신 적 없습니다. 너는 나와 함께 간다. 저도 예수께서 가시는 그 자리 그곳으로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나도 데려가 주십시오. 이 고백이 있은 자, 그는 예수와 함께 갔지만 또 다른 한편에 있었던 자, 예수는 그 양쪽에 있던 모든 자에게 그 손길, 그 팔을 뻗으셨지만 그 손길을 잡은 자, 붙잡은 자, 붙잡아 주신 자는 하나밖에 없다라는 사실, 그 둘을 모두를 붙잡아 주시지 않았다고요. 하나를 선택하시기 위해서, 선택되어져 있는 하나를 위하여서 그 포기되어지는, 그 미워하시는 선택의 대상이 되어져 있는 바로 그 자리, 우리 성도들은 잊지 마시라고요. 십자가에 매달려서 예수와 함께 죽었던 그 두 강도의 모습을 우리 성도는 잊지 마시라고요. 나를 위해서 가는 그 길 위에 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의 손을 반드시 붙잡아서 나를 여기에서 이렇게까지, 여기에 이르기까지 사랑하셔서 내게 손을 펼치신, 나를 향하여서 손을 뻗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손길을 잊어버리셔서는 안 된다고요. 그 십자가에서 정말 부끄러움을 당한 자, 그 십자가에서 그 부끄러움의 모습을 그대로 살고 있는 자, 우리 성도들은 그렇게 되셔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이 복음과 말씀의 자락 아래에서 그 십자가의 두 강도의 모습을, 예수와 함께 죽었던 그 두 강도의 모습을 우리 성도들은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미워하신다. 그리고 그 미워하시는 모습을 어떻게까지 미워하시는지 우리 성도들은 잊지 마시라고요. 예수와 함께 십자가를 지는 자리에 있었지만 그것이 자기 행위의 모습으로 그 십자가에 달린 자라면 끝까지 그 예수의 손길을 붙잡지 않는다고. 그렇게 그는 죽는 겁니다. 영원한 죽음을 그 암흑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영혼의 죽음의 자락으로 그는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의 이 말씀의 자락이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이 모든 예배의 자락들이 나는 이렇게 사랑받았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잊지 마시고 돈봉투 옆구리에 끼고 자랑하지 마시고 그 돈봉투로 쌓아드리려고 하지 마시고 오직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에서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똑바로 사시는, 제대로 사시는, 바르게 사시는 이 말씀의 자리를, 그 반석의 자리로 이 교회의 모습이 똑바로 세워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